한국에 기장도 오신다네요.
십일월에 가겠습니다.
십일월. 십일月
십일月, 오가츠, 로쿠가츠, 시가츠, 하츠.
にかいです。ななかいです。ドアが
閉まります。
閉まります。しまい。 <laughs> 그런 일본어 많이 써요, 한국에서. しまい. 이제 しまい 할까?
しまい어, 그렇게 해요.
어, 이제 しまい. 이제 しまい 해야지. 또 뭐 있을까?
이거는 しまい,
그런 일본말. しまい. 야마가 돈다.
야마, 야마가 돈다?
<laughs> 야마가 돌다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야마가 돌다?
야마 돌게 하지 마라. 막 이러고.
야마 돌다?
완전 야마 돌아가지고 걔.
야마?
어, 야마. 상? <laughs> 무슨, 무슨 뜻이야? 걔 완전 야마 돌아가지고 책상 없고 <laughs> 당황.
익숙하지 않은.
약간 요즘 사람들은 잘 안 쓰는데 옛날에 많이 야마 돌게 하지 마라.
아, 그랬어요? 야마 돌다?
어, 야마 돌다. 저도, 저도 써본 적은 없는데 들어본 적은 분명히 있죠.
무슨,
야마 돌다. 무슨 야마 돌아서 걔 어제 야마 돌아서 상 없고 난리도 아니었잖아.
야마,
제 생각에는 가-, 지금 설명하다가 왜 어원을 지금 알아버렸어.
야마 돌다?
원래는 아마 꼭지가 돌다 이런 표현이었을 거예요. 그럼 뭐였을 것 같으세요?
음,
꼭지. 꼭지가 돌다.
찌가 돌다?
네.
난다로.
<laughs> 꼭지가 뭔지 아세요? 꼭지? 꼭지는 끝에 있는 거. 그래서 저, 젖꼭지 같은 거.
족, 족꼭지?
젖꼭지 같은 거. 니플.
어,
<laughs> 그런 식으로 끝에 있는 게 꼭지, 끝에, 끝부분을 꼭지라고 하는데, 이제 머리 끝부분 같은 걸 이제 아마 꼭지라고 했겠죠?
음, 그거는, 음, 음,
여기를 꼭지라고 하진 않네요. 그래서 꼭지가 돌다. 아마 이 표현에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야마라고 한 것 같은데, 꼭대기니까, 그래서 머리가 돌다?
음, 여기를 야마라고. 음.
그래서 이제 눈이 뒤집히다? 화가 너무 나는 거를 야마 돌았다고 해요.
아, 그래.
눈이 돌다. 눈이 돌다 이런 표현을 야마, 야마 돈다 하면은 일본 분들은 모르죠.
아,
산이, 산이 갑자기 왜 돌죠?
<laughs> 돌, 돌다.
산이, <laughs> 산이 왜 돌죠? <laughs> 머리가 도는 걸 야마 돈다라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어. 야마 많이 쓰고 쿠세도 쓰고 시마이 이런 말도 쓰고 이쑤시개도 뭐 쓰는 말이 있었는데, 아, 요지, 요지 갖고 오라고.
음. 아, 요지.
요지, 네, 요지 갖고 오라고. 그래서 요지가 뭐야 이랬는데 이쑤시개를 요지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일본어가 생각보다 많이.
네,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사라다랑 샐러드랑 달라요.
사라다도 있어요?
네.
좀 들어봤어요.
샐러드가 그 그냥, 그냥 샐러드고, 샐러드, 영어 샐러드고, 사라다라고 하면 사과 같은 거랑 건포도랑 그런 걸 넣고 마요네즈로 무친 거.
그, 일본어 사라다. 샐러드.
그걸 사라다라고 해요.
음.
그건 그냥 메뉴예요.
아, 그래요?
그 메뉴가 사라다예요.
사라다.
네. 사라다. 한국어로 사라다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하나의 메뉴가 있어요.
예.
네. 마요네즈로 만든 링고또네. 아, 또 뭐 들어가지? 왜 사과밖에 생각이 안 나지? 사과랑 건포도랑 감? 약간 뭔가 깍둑깍둑 이렇게 네모나게 썰어서 어, そう。こんな感じで。うん。
えー、
うん。サラダじゃないんでしょこれは。サラダとは違う感じで。マヨネーズで。うん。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사라다예요. 같은 것만 나오잖아요. 조금씩 레시피가 違うかもしれないけど。うん。 그래서 마요네즈로 이- 아, 그래요?
먹어본 적 없어요.
이렇게 해서 만든
감자, 감자 샐러드.
ポテトがポタトなくてもマヨでこんなにしたらサラダという。 그래서 뭔가 마요네즈로 したら全部サラダ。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 넣고 만든 샌드위치? 그걸 사라다 빵이라고 해요.
음, 이런 게 있구나.
어, 오히려 일본에서는 모르시는구나. 전 당연히 일본에서 이런, 어, 이런 식으로 뭔가.
안 먹어요.
진짜요? 과일이랑, 맞아, 계란이랑 뭔가 이렇게 깍둑깍둑깍둑 해가지고.
ええー、こんなのあるんだ。
핵심은 마요네즈. マヨネーズがなかったらサラダじゃない。 <laughs> サラダになっちゃう。
샐러드 になっちゃう。
<laughs> なっちゃう。なっちゃう。
なるほどね。
うん、なってしまうね。セ、サラダになってしまうね。マヨなしには。 어머니는 아실 거예요. 사라다랑, 어, 샐러드랑 다르다는데 알아?
물어볼게요.
하면은 박수 치면서 얘기해 주실 수도 있어요.
아, 사라다.
아, 사라다. 아니면 일본에 너무 오래 계셔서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잊어버리셨을 수도 있겠다.
저희 엄마가 일본어 엄청 잘하시는데 가끔
응, 응, 응.
아, 한국에서 자랐구나. <laughs> 이런 아, 티가 나는 날 때 있어요.
아, 아, 티, 티가 나는 게 있어요? 어떤 거 있어요? 궁금하다.
일본에서 엄청 유명한 노래가 있는데, 아, 그게 한국이, 한국에서,えっと, 디, 디스코에서
네, 네, 네. 디스토? 디스코? 음.
들었었다.
음. 한국 디스코에서?
한국 디스코에서.
뭔데요?
곤도 마사히코 のギンギラギンにさりげなく라는 노래인데 이게 일본 사람이면은 그
너. 음. 다 알아요? 긴기리기마크.
긴기라긴 니さりげなく 다 부를 수 있는데 가사 가사도 부를 수 있는데 엄마는
응. 응.
긴기라긴밖에 못, <laughs> 못 부른 거예요.
예.
긴기라긴 냥냥냥냥
아, 귀여우시네.
이럴 때
아, 그럴 때. 아, 진짜요?
이럴 때
근데 사실 키짱보다 어머니가 일본에 더 오래 사신 거잖아요.
응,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도. 아, 아, 모르겠다, 노래.
근데도 그 한국어 한국 분이 힙합을 좋아하는 분이 일본에서 활동하는 분이 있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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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逆輸入
逆輸入
逆輸入. 그 일본 그 시티팝을 많이 좋아해서
네. 逆輸入という네.
그 사람이 일본의 젊은 사람에게 시티팝을 알려줬어요.
네. 오히려 다시 어,
그런 사람
お名前が
노, 노래를 일본 아 사람 이름이요?
그, 그 사람 이름이
誰だったっけ?
韓国人음.
시티 응,
じゃあ日本で活動してるえー、すごいな。
응, 응. 이분 이분.
ナイトテンポえー、聞いたことない。すごいね。 어, 딱 이런 게 한국이 생각하는 그 시티팝 느낌이에요.
음,
이런, 이런 이미지? 아, 신기하다. 들어봐야겠다. 나이트 템포. お名前も日本の感じだね。
디
ディージェーにして、あ、そうなんだ。
디제이?
ナイトテンポ。 저도 꼭 일본에서, 아이고, 아이고, 일본에서
짧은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오면 작업실도 놀러 오세요. 십일월에 근데 팔 수도 있어. 작업실. 이제 미국 가야 되니까 정리할 수도 있어요. 정리하고 가게를 하려고요. 한국에서. 그러니까 지금 작업실은 너무 프라이빗한 공간이니까 아예 밖으로 빼서 거기서 커피도 팔고 술도 팔고 어, 公演もして、まあ何でもできるから、今は自分で使ってるスペースだったで、다 이런 것도 한국인 스페이스일 뿐이니까 스페이스だけ 그래서 아예 시내로 빼가지고 장사를 아예 할까.
가게요? 오, 좋네요. 스페이스.
근데 제가 출국하니까 네, 좀 열려있는 공간으로.
열려 있는.
근데 제가 출국하니까 그거를 관리할 사람이 없어서 또 쉬었까나. 에? 시장가 한국에
내가
운영해 주시나요?
갈까요?
진짜 갈까요? 일본 분들 섭외해가지고
음,
일본 전문, 일본 노래 전문점으로 해서 일본 아티스트 초대하고 키짱이 거기서 통역도 해주시면 되겠다.
음, 좋네요.
어.
이런 것도
아, 제가 키짱에게 일자리를 제안해야겠어요. 비즈니스 토크를 하러 이만.
한국에서
한국에서
할까?
<laughs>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죠. 한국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한국에서 또. 귀여워. 아직도 입술 맵나요, 혹시?
입술?
네.
아, 좀, 좀 아파요.
아까 아직 마다 이따이.
이따.
<laughs> 아침에 출근할 때 바르면 잠은 확 깨겠네요.
바이바이.